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주방 필수템 하나를 꼼꼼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샐마 마카롱 TPU 인덱스 도마입니다. 사실 도마라고 하면 그냥 평범한 주방 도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막상 매일 요리해보면 도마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실감하게 돼요. 저도 그동안 여러 가지 도마를 써봤는데 이 샐마 도마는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마카롱 컬러예요. 부드러운 파스텔 톤이라서 주방 분위기가 훨씬 산뜻해지고 그냥 세워두기만 해도 인테리어 효과가 있어요. 도마라는 게 아무래도 매일 꺼내놓게 되니까 이렇게 예쁜 디자인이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근데 이 도마는 겉모습만 예쁜 게 아니라 기능도 정말 탄탄해요. 먼저 99.9%의 항균 안심 도마라서 위생 걱정을 확 줄일 수 있어요. 특히 요즘 같은 때는 위생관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샐마 도마는 유럽 표준 규격에 맞춰서 제작돼서 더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도마 쓸 때 걱정하시는 게 칼자국, 스크래치, 색배임인데요. 이 도마는 칼자국이 거의 안 남고 스크래치와 색배임 걱정도 줄여줘서 오래 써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실제로 써보면 새 도마 느낌이 오래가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또 재질이 유연하고 가벼운 TPU 소재예요. TPU는 탄성이 좋은 고급 플라스틱 재질인데 덕분에 도마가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칼날 보호도 되면서 절삭감이 부드러워요. 칼질할 때 소음도 적고 손목 부담도 줄여줘서 요리할 때 훨씬 편하네요. 그리고 또 좋은 부분은 흘러넘침 방지 라인이에요. 도마 끝에 살짝 묵게 라인이 있어서 과일이나 고기, 채소 썰 때 나오는 물이나 육즙이 흘러내리지 않아서 주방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저처럼 요리할 때 주변 지저분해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이에요. 관리도 정말 편해요. 이 도마는 150도 고온 살균이 가능해서 전기포트로 끓인 물만 부어주면 손쉽게 살균 소독이 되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매일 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6mm 두께로 마모도 덜하고 훨씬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구성도 똑똑하게 나왔어요. 세 가지 컬러 구성이라서 고기, 채소, 생선 등 용도별로 나눴으면 더 위생적이고 스탠드도 정말 세심하게 디자인됐어요. 계단식 홈구조 덕분에 도마를 가로든 세로든 원하던 방향으로 꽂을 수 있고 스탠드 바닥에 물 빠짐 타공이 있어서 물이 고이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돼요. 디자인 부분도 세심한데 스탠드나 도마 모서리가 부드러운 곡선 디자인이라서 전체적으로 주방에 두었을 때 느낌이 정말 고급스럽고 말 그대로 마카롱을 닮은 깜찍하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더해줘요. 평소에 주방 분위기 좀 바꾸고 싶으셨던 분이나 도마 교체 시기라서 새 제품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